쵸비야, 체다야, 여기 뭐 있어? 아빠도 가서 같이 봐도 돼? 응? 아, 새! 새가 저기 앉아 있었어? 저기도 하나 있다. 혹시 우리 집 지붕에 새집 만들었어? 저기도 있고, 아, 여기도 있네? 어, 뭐야? 새끼 같은데? 응? 새끼새 같은데? 저것도 새끼새 같지? 음. 여기 새 새끼들 있네? <laughs> 어디 둥지 있어? 쵸비야, 여기 둥지 있어? 아니야? 가버렸어? <gasps> 어머, 엄청 예쁘다. 음, 색깔 봐. 저렇게 예쁜 새 배우들이 나오니 우리 쵸비랑 체다가 안 빠질 수가 있나. <laughs> 이번 시즌 언제 끝나? 안 끝나겠지? 어? 저쪽에도 있어? 없는데? 체다. 쵸비야, 저기, 응? <laughs> 쵸비야, 새가 약 올려? 어, 갔다. 쵸비야, 새가 아빠 보고는 도망가는데 쵸비 보고는 안 도망가네? 우리 쵸비 꼭 새 잡아. 새 잡아서 아빠도 한 마리 줘. 음. 체다도 잡으면 아빠 한 마리 줘. <laughs> 먼저 잡는 고양이가 승. 체다야. 깜짝 놀랐어. 아이고, 미안해. 체다 잡으면 아빠도 한 마리 줘. 알았지?
쵸비도 잡으면 아빠 한 마리 줘야 돼. 우리 집 지붕에 집을 지었나? 우리 애기들이 잠을 못 자네. 응? 새들 때문에 잠을 못 자. 쵸비야, 새 너무 잡고 싶어? <laughs> 가버렸어? 아빠 불러서 갔어? 아니야, 쵸비야. 응. 아빠 탓 아니야.